안녕하세요. 진뿌TV의 진서입니다. 오늘은 또 로블록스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저희 집이 어딘지 알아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주택을 샀어요. 근데 돈이 처음에 2원이 됐어요. 그럼 한번 출발해 볼게요. 근데 제 캐릭터 이름이 진뿌진이에요. 진뿌TV의 진서라는 뜻이에요. 한번 자동차 파는 곳으로 가볼까요? 근데 거기에선 이미 샀으니까 놀이터로 한번 가봅시다. 자, 방방이를 한번 타볼게요. 됐다. 이제 그네를 한번 타볼게요. 얘가 그네 타는데 계속 따라오네. 제가 캐릭터 키가 좀 작아요. 자. 아! 자, 집. 제멋대로 들어가네. 여기 아니잖아. 어디지? 뭐야. 엉뚱한 데 들어갈 뻔했다. 근데 지금은 밤이니까 먼저 자야 돼요. 여기가 제 방입니다. 취침. 졸려.
이 날이 밝은 거야? 아, 이거 꺼야 되네. 아직 밤이네요. 저 이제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집 색이 다 베이지색이에요. 그럼 위층을 이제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문이 아직도 열려있네. 뭐야, 문이 여기 있네. 문 닫기. 자, 여기에는 의자가 있고요. 여기에는 전등이요. 여기에는 책상, 여기는 부모 침대예요. 제 침대는 아기 침대예요. 근데 계단만 하얀색이란 말이죠. 여기 냉장고도 노란색이고 여기 서랍도 노란색이네. 문 파란색. 여기가 화장실이야. 여기 화장대고요. 여기는 책상이 있습니다. 이게 뭐지? 한번 눌러볼까? 뭐지? 뭐가 된 거지? 아, 이제 옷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이거 아니고 뭘로 바꿀까? 예쁘긴 예쁘네 이게. 아까 그 머리가 여기 있다. 자, 이제 머리를 바꾼 것 같은데. 자, 이제 또 어디로 가볼까요? 근데 이거 꼬리가 무슨 꼬리인지 알아요? 구미호 꼬리예요, 구미호. 원래 저기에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타락천사? 저번에 이런 사람 보고 어떤 음식 같은 거 주고 했어요. 자, 이제 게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진뿌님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